어,
봐봐, 우리 사다리 타기부터 합시다. 사다리 타기.
존나 느낌이 쎄하다. 당연히 여자.
전사. 궁수. 1번.
그러면 만약에 중복으로 나와도 중복으로 하는 거임?
Yes.
아, 쓰레기 같은.
1번부터 6번 중에 하나 골라봐. 저는 2번 하겠습니다.
2번? 주불사 4번.
2번, 4번. 기릿. 따라다라다따.
위에 있는 번호 클릭해봐.
어? 디용스?
야, 그걸 수동으로 하고 자빠졌네?
<laughs> 될줄 몰랐지.
위에 당첨 항목을 클릭하세요. 눈이 안 보이냐?
아, 그러네. <laughs> 아직 4번 갑시다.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 졸라 빠르네요. 아, 아직 전사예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PK.
<laughs>
아, PK.
플레이.
뭐지?
안녕하세요.
어디론가 가버렸어.
안녕하세요. 도서관 안에 내용물을 수집하래.
뭐야, 이거 집도 부서짐?
이거 다 부셔진 마크 안 해봄?
안 해봄.
세상에. 망가진 작업대 업그레이드 제작하여 수리하기. 나무 4개가 필요해. 야, 나무 4개, 나무 캐, 미친놈아! <laughs> 씨발. 야, 나무 캐러 가자, 나무. 나 멀리서도 깰 수 있나, 이거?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이거 F 눌러서 업그레이드 시켜.
참.
작업대에서 장비를 제작해야 돼, 이제. 이제 작업대 어디 갔어? 갖고 와. <laughs> 작업대 제작해, 빨리. 여기서는 목화가 제일 중요해.
왜 이건 안 부서져? 모카차는 어떻게 만드는 건데?
두 번째. 우선 로브 제작. 나머지 세트도 다 제작하자, 우리.
<clears throat>
관습생의 모자부터 하자, 모자. 모자, 장갑. 룩 존내 구려. 마법사 룩이 너무 구린데? 우선 던전 한번 탐험해야 될 것 같아. 작업대에서 무기도 못 만드나?
못 만들어.
땅 파러 가자. 우린 광부가 되자. 오, 짱 빨라, 짱 빨라, 짱 빨라. 우리 던전 가서 퀘스트 깨고 나오자. 오, 저기 뭐 있다. 뭐야. 돌밖에 안 줘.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 작업대 가면은 푸른색 그 스톤을 만들 수 있거든. 포탈 스톤?
어.
그거를 만들어서 딴 맵으로 가야 돼.
사람 새끼냐, 니가.
가자. 오.
오, 뭐야. 화력이 있어.
쟤 뭐야?
죽는 거 아니?
퀘스트 주나? 어, 뭐야 이거? 평면인데? 1인데 2D?
같은 편입니다라고 써져 있는데.
이런 애들이 뒤통수 잘 치는데. 아, 있다. 구리, 구리. 구리 먹자, 구리.
너구리.
아, <laughs> 왜, 몬스터, 몬스터, 몬스터. 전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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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님 딜 넣으세요!
존나 많이 나는데?
마법사 존나 편하고. 전사님, 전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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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구경하지 마시고, 전사님!
스태미나 올려야 돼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아, 우리 1로 돌아가서 나무 캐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바쁘다 말 시키지 마.
아, 미친놈아. <laughs> 뭐해, 너?
난 지금 루비를 모아주고 부자가 될 거야. 루비 100개 모았어.
누구한테 팔 건데?
너.
안 사요. 일단 내가 1맵 가가지고 제가 나무 좀 캐올게요. 돌아가서.
뭐야?
왜? 같이 이동되니?
니가 면 나도 가지잖아.
<laughs> 스완?
아, 게임.
손 이거부터 만든 다음에. 좋아, 이제 풀 세트이야, 마법사. 아니, 나 루비 하나도 못 먹었어, 아까?
됐어.
야, 루비 좀 떨궈줄래?
사.
<laughs>
아까 안 산다며. 사.
아저씨, 아저씨 루비 많잖아. 루비 좀 떨궈주세요. 네, 저 마법 만들어야 돼요.
없어요. 너한테 팔 건 없어요.
아, 빨리, 빨리 아저씨. 오케이, 좋아요. 야, 나 스킬 배웠다, 이제. 뒤졌다, 이제. 일단 다음 맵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주개는 어떻게 만드는 거지?
모루 만들어야 돼, 모루. 아까 네가 만들었던 거. 아, 용광로, 용광로, 용광로. 지성. 돌이 없다, 나. 돌 있니, 너?
그런 거 없어.
돌 저거 아닌가? 아, 벽돌이네, 이거. 님들, 우리 퀘스트, 저 퀘스트 있다, 퀘스트.
자, 하고 와.
아니, 하고 온 게 아니고, 스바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던전 같은 게 있대. 던전을 찾아야 돼. 님들? 님들 밑에서 쟤 좀 잡아주시죠, 같이.
다들 땅파기 바쁘거든요.
아니, 밤에는 제발 사냥 좀 합시다, 우리. 우리 딴 데로 가야 된단 말이야, 빨리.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돼. 일단 포탈은 저기 있다.
살려줘.
아, 뭐해? 어디 갔어?
호이.
위에서 도와줄게.
호, 호.
원딜이 뭔지를 보여주겠다.
호, 호.
어우씨, 졸라만. 어디? 어! 아! 아! 이 새끼들 개 많아! 도움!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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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아저씨, 저 던전 찾았어요.
아이, 씨발, 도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져!
다 잡았어?
어, 잡았어.
던전 여기 있는데? 이거 안 갈 거야?
가자. 아.
일로와, 그럼.
여기 아이템 나오겠지? 야, 개 많은데요? 야, 여기 개 많습니다만. 탱커님? 탱커님? 탱커님?
이상한 데로 잘못 들어갔어요. 아, 죽는다.
탱커님? 탱커님, 저도 죽어요. 탱커님! 탱커님! 탱커님!
잘못 들어갔어요. 여기 이상한 데 가지고.
탱커님! 탱커님, 어디 가셨어요? 어우, 씨발. 잡았다, 잡았다. 아, 레벨업. 저 견습병사의 다리 보호구를 먹어야 되거든, 우리? 못 나가잖아, 여기.
저거 견습병사의 다리 보호구 저거 만들면 되는 거 아님?
저 만들 수 있어? 됐다. 됐다. 다음 map, go go.
넘어가자.
여기서 아마 석탄 나올 거야, 석탄. 모카야 보고 싶었어.
이거 다 석탄인데?
어? 우리 어디다 집, 작업대를 둘 곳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잡으면 되겠다, 여기다가. 오케이. 야, 돌 캐러 가자, 돌. 돌블록. 빠르게 용광로 설치하고. 아, 휠이 안 먹잖아, 이거. 구리 만들어서 구리주개 만드세요. 무기스. 오케이. 좋아요. 바쁨 꺼지시고. 됐다. 님들 다 아이템 바꿈. 무기 바꿈. 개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니가 먹었다.
우리 이건 어디가?
오, 개쎄. 오, 개쎄. 아, 진짜 존나 많이 필요하네, 진짜.
이거나 만들어줘.
넘어갈 거야, 바로?
그냥 넘어가자.
재즈님 어딨어? 빡은 어디다 쓰는 거지?
자, 이쪽으로 오셔주고 약을 또 주세요. 와, 레벨업.
오케이, 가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다음으로 갑시다.
왜 갑자기 또 뭐가 있지? 천둥게이저 3마리 무찌르기.
이미 가버렸는데?
아, 가자, 가자.
짜잔. 가을 온천. 저기 보스같이 생긴 애 있다. 자, 형이 진두지휘한다.
어디 갔어 너?
간다. 일단은 오크부터 잡아.
약진 앞으로.
오호, 후후.
분대장님 탱킹 해주세요.
하고 있어요. 빨리 때리세요.
아, 옆에 또 있어.
빨리 때리세요. 자, 어그로 끕니다. 야야야야. 한 대 맞으니까 존나 아프네. 허, 하, 호, 하.
뒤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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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스킬 한번 써주시고요. 별거 아닌데? 근데 보스 아닌 거 아니야?
어,
쟤팀 자꾸 어디 갔어 혼자 또? 왜 또 혼자 던전 들어갔어? 자, 우리가 왔습니다.
오, 존나 많아.
오! 오! 존나 많아! 오! 이거라! 네, 별거 아니었습니다. 재즈님 또 퀘스트 깼어? 퀘스트 겁나 잘 찾네. 님들.
말 시키지 마.
아, <laughs> 여기 와보세요. 여기 문 앞에, 보물상자 앞에. 우리 여기 안 들어갔지?
몰라.
여기 왠지 포탈 있을 것 같아. 문 부셨네. 여기 있네. 맞네. 포탈 역시.
열어줘.
일단 다음 맵 go.
야, 보스다, 이제.
보스? 가자. 보스 가자.
여기 보스 써져 있어.
네, 충분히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우리끼리 이거 지금? 그냥 한번 잡고 생각하시죠. 고고고고고고. 기기기 기기기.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아, <laughs> 씨발.
제가 길을 만들었어요.
아워.
올라오세요.
난 나만의 길을 걷겠다. 오야, 야, 미친놈아. 야, 나 아직 물에 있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 이거 뭐야? 야, 생각보다 하드코어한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어어어어어.
잡몹 미친. 다행히 패턴은 간단하네. 잡몹 좀 잡아야겠다. 안 돼! 얼마 안 다네. 아,
레벨업 했다. 무기 바꿔야지.
아니, 씨발. 그냥 딜은 안 나오고 체력만 겁나 높구만, 이 새끼 이거. 얼마 안 남았다. 아, 좋아요.
에. 족밥이구만.
박수. 아, 뭐야.
이거 식인꽃은 좀 세다.
박수. 다음으로 이동하시죠, 빨리.
여기 맵 개 많다 그랬음.
이제 여기가 우리 적정렙 아니야?
자, 구리 가자. 여기 불 켜져 있다? 왜 뭐지 여기? 어, 퀘스트다. 수락하기. 사원이 있대, 사원이. 야, 여기 보스몹 있다. 폐광. 저 사원만 갔다 오면 될 것 같은데. 사원이 어디 있을까? 왔다 갔다 하다 사원 찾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저기가 사원인가? 성탑이 하나 있는데? 야, 나 버서커에 뿔투구 먹음.
어, 내놔.
드림. 님은 저랑 만나시죠?
어디 계십니까?
제가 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니가 예전에 썼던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게 헐빼 좋아.
아, 그래? Good.
님 마법봉을 바치래요.
어? 야, 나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님들이 만드셈.
우리 모두를 위해 바치자.
아, 싫어요. 사원은 대체 어디 있는 거지, 그럼? 아니, 사원이 대체 어디지? 빨리 사원 찾자, 사원. 어딜까, 사원이 대체? <laughs> 맵 괜히 넓게 했어. 잠깐만, 어디 있는데? 어디 갔어? 그 집안에 갈 데가 있어요? 아, 뭐야. 뭐야, 이거. 아, 뭐야. 아니, 뭐야, 이 씨발, 여기 있었어? 아, 여기 있네. 가자! 가자! 아, 미친. 가자! 가자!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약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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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엥? 그래서 포탈은? 포탈 어딨어, 여기? 다른 포탈 찾고 종방 오키? 일로 가야 되네, 일로. 아따, 미치겠네. 포탈을 못 찾겠는데? 수락하기. 상인이 파는 거 같은데 나무다리 두 개를 제작하래, 나보고. 어, 뭐야? 뭐야? 어떻게 했어? 아, 진짜. <laughs> 아니, 약탈은 좀. 장식함. 어디 지하 던전 있다든가? 어? 여긴가?
뭐지, 여긴가? 어, 여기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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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 씨발. 야, 여기 어떻게 왔지, 나? 됐다. 아! 브라보, 브라보. 가자! 가자! 여기서 에메랄드 나오나? 아, good. Good, good. 자. 방종각스. 자, 수고하셨습니다.